네, 여기는 화성시 팔탄면 세제난농원입니다. 현재 지금 출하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한번 인사를 나눠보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아, 저는 이제 여기 화성시 팔탄면 세제난원에서 이제 일하고 있는 청년 농업인 박병욱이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네. 지금 이 품종이 어떤 품종인데 지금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시나요?
아, 이제 호접란 중에 이제 계륜 계통인데요.
네. 네.
이제 이름은 그린애플이라고 하고요. 이제 저희는 이제 월요일에 경매장 출하하는데 그때 이제 선별을 해서 이제 보내요.
네. 네. 네.
이제 키 맞추고 이제 송이수 구분해서 이렇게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 품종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꽃송이가 한 몇 송이 정도 되어야 되나요?
정확하게 막 기준은 없고요.
네네.
거의 8송이에서 13송이까지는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